이제 또 우리가 설명이 됐고, 아, 우리 이제 그 우리 대구에서 오신 우리 형제님, 그 아버지는 당연히 그때 남로당의 행동대원이고 대원, 대원인데 이승만이가 이제 들어왔단 말이야. 들어와가지고 이승만은 당연히 대한민국을 세우려고 그랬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 기독교 정신을 안 세워지면 안 된다 이거지. 이게 사 대 건국기둥인데 그때 남로당 쪽에서 보면은 이거는 충돌이 안 일어날 수가, 안 일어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 아버지한테 그 이승만에 대해서 뭐 들은 얘기 있습니까?
아유, 뭐 엄청 많이 들었죠.
아, 음,
아버지 말씀이 저 이승만 저 반동 새끼만 아니었으면 아, 우리 이 남조선은 우리 인민의 땅이 되었는데 저놈이 들어가지고 뭐 미군을 끌어당기고 또 서북 청년을 끌어당기고 이게 <clears throat> 네, 그 이 서북 청년회란 것이 있잖아요.
아하, 어, 하하, 음, 음, 음. 마이크를 좀 가까이 해달라고. 음,
참 우리가 보면은 그때 영화 보면은 보도연맹 인민들을 갖다가 꼴짜기 가지고 그냥 막 학살하는 거 나오는데 저희 아버지 같이 남로당 세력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서북 청년단이었습니다.
음. 그 서북 청년단 얘기를 내가 잠깐 설명을 하자면 이게 북한에서 내려온 예.
예. 예, 예.
우파 청년들 단체거든.
예.
주로 이제 함경도 쪽에서 많이 이제 모집이 됐고, 이 사람들이 이제 김일성하고 싸우다가 밀려서 한국으로 내려온 사람을 서북 청년단이라고 한단 말이야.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 서북 청년단에 와 보니까 아, 이 북한의 김일성이가 개, 개지를 떨더니 남한에 오니까 박헌영하고 이 남로당이 개지를 떠니까 서북 청년단들이 목숨 걸고 이제 남로당하고 싸움이 붙은 거죠.
예, 예. 예, 거기서는 뭐, 거기 걸리들면은 남로당은 거의, 뭐, 거의 적결처형이니까, 아, 정말 서북청년단을 두려워했습니다.
아, 어. 야,
두려워했고, 조금 전에 목사님이 너가 북한에 가라 그러는데, 북한에 오는 사람들은 이거는 이제 한마디로 당파성이라든지 이 사상성이 떨어지는 인간들입니다.
음, 그렇지. 음, 음, 음,
남조선에 남아가지고 여기에서 불평과 불만을 조장하고, 이 공산주의에서 가장 큰 재료는 불평과 불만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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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기 때문에 예, 미국이든 지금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이든 공산화는 정말 쉬운 방법입니다.
음,
지금 불평 불만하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보석 같은 재료입니다.
음, 음, 음,
죽음은.
음, 음,
그 지금 보면은 그 오이팔도 지금 막 죽음을 재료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쟤들이 다 가져가거든요.
음,
그리 저는 지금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그 이 아버지 그때 말씀에 칠십 년대 할 때 한국에서 정말 중요한 어, 이 자기들 진영 중에 하나가 아, 창작과 비평이 될 것이다.
음, 음,
창작과 비평이 되고 그 다음에 사상, 이 사상을 지배하고 있는 대학가 이걸 갖다가 다 할 것이다.
음,
그러면은 이 창작과 비평 문화, 또 철학, 그리고 역사 이걸 다 지배해버리면 대한민국은 그냥 넘어온다.
음, 아, 아,
넘어오기 때문에 이 공산주의자들이 첫째도 정치고 둘째도 정치입니다.
음,
이게 이제 대한민국 사람들은 내 통장에 잔고가 느는 게 최고지만 이 사람들은 정치를 지배하거든요.
그렇지. 맞아.
그 사실 이제 사실 박정희도 그 부분을 갖다가 좀 간과했다고 봐야 돼요.
음,
간과했기 때문에 이승만 격하 운동을 그대로 방치해 버렸죠.
음,
그리고 지금 전두환 노태우도 와가지고 이 박정희의 어떤 현대화 산업이라든지 이 이승만의 위대한 건국 이런 걸 갖다가 아, 표면에 못 내세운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오히려 주사파 세력보다는요, 저기 이재명이나 주사파 세력을 지지하고 있는 상당히 죄송합니다만 호남 지역 분들, 음. 그리고 이 서울 경기 지역에 있는 분들, 아직도 천오백만 명이라 하는 그 인자들, 그 사람들은 자발적입니다. 자발적으로 우리나라에 일어나는 밀정, 암살, 말도 안 되는 영화, 지금 걔들이 영화로 다 장악합니다.
아,
히틀러도 히틀러의 여자 레니 리펜슈탈, 이 여자 영화 감독이 제삼 제국 위대한 이 게르만 이런 영화를 만들어 가지고 그 독일 한 뭉치로 뭉치거든요.
그치.
음. 지금 이 한국 같은 데서는 이 문화 쪽은 음. 문화, 아까 전에 사회학과 이런 데는 다 빨갱이라 그러는데 음. 지금 문화 쪽에 가가지고 나는 박정희를 존경합니다 그러는 탤런트 공유는요, 음. 지금 정권이 바뀌었는데도 역을 못 막고 있습니다. 그 지금 이 보면 제가 이 공산주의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인정을 해주는 게 제 집안 중에 이제 그 표승률이라고 있습니다.
음, 아, 아,
심양에서 어 자기 아버지가 모택동의 아들하고 육이오 전쟁 참여해서 죽었습니다.
음,
거기는 재산이 몇 조가 갑니다.
음,
이, 이 저쪽 그 민주당에서 말입니다. 음. 민주당에서 참여연대나 민주노총이나 전교조 비판한 거 본 적이 있습니까? 단 한 번도 없을 겁니다.
아니, 아니.
지금 이 문재인 그 엄동설한에 그 위기에 대한민국에서 광화문을 지킨 전광훈이라는 간판이 있는데 음. 저한테 전화가 옵니다.
음,
아, 국민의힘 모 국회의원이, 내 이름은 안 밝히겠습니다.
아,
어이, 표 선생, 난 당신을 참 존경하는데 왜 전광훈 방송에 가느냐?
어.
그 내가 무슨 소리냐?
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
어? 지금 전광훈이가 아니면은 광화문 그걸 갖다가 대진영하고 이런 그런 빨갱이들한테 다 뺏길 판인데 광화문을 지켜준 사람인데 너희들 정신, 제정신이냐?
어, 음, 음,
극우판이냐? 그러니까 뭐 대한민국을 위해서 지키면 다 극우파다. 너희들 그 전부 다 그 심리전에 다 넘어가는 거다.
음,
저쪽 그 공산주의자들은 용어 전술, 심리 전술 이걸 주업으로 합니다. 지금 육십 년대, 오십 년대, 칠십 년대까지 혁신계 진보, 이거는 공산주의를 지칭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이분들은 진보란 말을 갖다가 하나의 형용사적으로 받아들이거든요. 심리적으로 다 파고들어간 겁니다. 우리가 보수란 말을 딱 집은, 짓는 순간 이건 어떻게 되느냐? 그냥 구닥다리, 그리고 어, 기독교 광신 이렇게 몰아버립니다. 그러면은 비기독교인들은 전 이걸 갖다가 보수 쪽으로 돌아설 수밖에 없는 그런 이렇게 용어를 만들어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지금 저는 그 우리 그 이동호 교수한테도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그 앞장서 있는 북한하고 교감하고 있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음. 자발적으로 넘어가는 사람들 천오백만 명.
음.
음. 제가 아, 재작년 사월 십육일 날 음. 제 조카가 이제 삼성에 근무해서 이렇게 갔습니다.
자,
가니까 애들이 깔아앉고 난립니다.
어.
어제 우리 민주당이 이겼다. 얘들은 개, 그렇죠.
야, 삼성에서 기가 막혀.
삼성에서. 삼성에서 서울대, 연대, 고대 졸업했는 애들은 자발적인 겁니다.
와,
자발적으로 정말 친일파, 또 뭐 밀정, 암살, 김원봉이, 신영복이 이런 얘기들을 보고 그냥 자발적으로 지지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첫째도 정치요, 둘째도 정치입니다. 음. 조금 전에 그 뭐 평양식 역사관을 얘기하는데 역사는 무릇 이 정치, 이 역사학계에서는 역사는 무릇 현대사입니다.
그렇지.
현대 정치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마오 시절에는 공자 격하 운동을 하다가 음. 시진핑 이놈이 들어오니까 지금 공자 살리기 운동을 하면서 세계를 상대로 공자 지금 마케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역사락 하는 거는 딱 필요하면은 니를 데리고 오고 없으면 없애버리고 그 대표적인 것이 그 이번에 태영호가 가지고 김구란 사람은 북한에서 인간 취급도 안 한다 그랬거든요. 사실 그렇습니다. 김구란 이 작자가 아, 미군한테 잘 빌려고 그 이, 그 저, 저 김일성이 암살 기도를 두 번 합니다. 두 번 다 실패하죠. 김일성이가 그것을 알면서도 김구란 놈이 필요하니까 잡아오는 겁니다.
자, 일단은 다시 이제 그 저 시월 폭동으로 돌아가서 결국은 사십육 년 시월 일일 날 대구의 시월 폭동은 이승만 대통령의 대한민국 건국을 방해 놓기 위해서 일어난 네.
예. 아유, 당연하죠. 예.
것으로.
예, 그게 굉장히 아까 전에 그 좀 전에 그 저, 저 우리 선배님께서 남로당 선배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음.
네.
정파사 사건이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음. 정파사 사건 이후에 그 미군이 호의적인 그 그래도 미군이 공산당을 갖다 합법적으로 인정을 해줬는데 음. 아, 이놈들 보니까 미국 애들이 정말 싫어하는 게 위조 지폐랑 마약이거든요. 음. 그 위조 지폐를 찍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아, 이놈들 안 되겠다 이렇게 되니까 음. 이제 박헌영 입장에서는 미군하고 화해할 길은 물 건너갔거든요.
음.
그래 되니까 그때부터는 이 대한민국에서 본격적으로 음. 불평 불만 세력을 조장하고 시위라든가 파괴 행동을 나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